인 것 같다니까.
네, 벨저 공인 것 같아요, 저쪽 벨저.
어, 나 찍고 있어.
이면충 쿨입니다. 닉 여기 있어요. 이면충 쿨 아닙니다.
좋다. 아.
이상하게 이 누나 다이무스만 하면 잘 된단 말이야. 안 와요?
괜찮아요. 와도 제가 제일 먼저 죽을 거니까. <laughs> 좋아, 좋아.
물어뜯기.
맞아, 다이무스 손을 죽여버렸.
갔어요.
트루퍼 뭔지 볼게요. 공격이네요. <laughs> 네?
어? 어?
<laughs> 있는데?
막타? 오케이. 아니?
뭐야 이거? <laughs> 미안.
아, 미친.
빅터 컷? 아니, 빅터래. 릭 컷?
트루퍼 먹을까요?
트로퍼
트루퍼 먹자.
오, 해가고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
아니, 오.
<laughs> 당황해서 다 먹힌 줄 알았어.
모두를 살렸어. 뭐지? 잡기는, 어? 뭐지?
<laughs>
응, 어서 와.
이게 내 신고창에 있는 사람들 전부 다 왜 자꾸 나갔다 들어왔다 이러고 있지? 피드님도 나갔다 들어왔다고 있고 우리 클레온들도 3명이 나갔다 들어왔다고 있고.
벨류님의 저주야.
아, 뭐 대체 내가 전에 컴퓨터를 튕기게 만들고 있는 건가?
<laughs> 벨류님의 저주야. 까비.
아, 벨자 뭐나요? 벨저?
빅터 반피.
헬레나 휴톤 조심하세요.
뭘.
아, 내 스페 어디감?
벨저 공 없어요.
던지겠지? 잡았다.
근데
아, 도르. 쏘리, 쏘리. 이거 내 잘못이야. 오호.
야, 벨저야. 잘생겼다.
스폰 자세 너무, 너무 요염했어.
<laughs> 평타 개꿀.
헬레나는 어떻게 하면 점수가 잘 나올까?
뒤에서 poking.
우리 팀이 못하면.
오케이. <laughs> 천재인데? 천재인데?
정말 죄송합니다. 멋진 방해는 안 되는군.
<laughs> 디오니.
<laughs>
자문이수.
뭐지?
다이무스가 뭐 맞았다.
맞았다. 맞아. 다무 있었어요. 다무.
이젠 돌이킬 수 없어.
벨져 저거 갖다 줘. 아, 얘 인사니까 반갑다라고 말해. <laughs>
누가 나를 불렀나?
반갑다. <laughs> 들었어요? 반갑다. <laughs> 네, 목소리 들어봐.
반갑.
당연하죠.
<laughs> 우리 다모 안 괜찮을 것 같은데 저기
맞았어.
아,
역시 안 괜찮아.
아, 나 안타.
죽었다.
어우, 많이 안 탔지.
에헤이.
아, 빅터 올 것 같아. 무서워.
우리 팀, 아, 벨져.
오호.
아, 루이스. 아니, 루이스가 벨져가 그래. 어쨌든 뭐가 왼쪽. <laughs> 어? 잠철도?
아니, 아니, 아니.
어허, 어허, 어허.
아니, 헬레나? 헬레나? 헬레나?
어, 궁. 아, 잠깐만. 아.
까미오님 빼자. 그냥 빠져.
전 타워 같은 거 몰라요.
우리 어쩔 수 없어. 지금 딜러들 진입이 안 돼.
야, 조금만 더 늦게 받아서 다모한테 쏠릴 뻔.
우리가 장판궁이 없어서 그런 건가?
아, 장판공 까미오 공밖에 없어.
맞아. 어쩔 수 없어.
어, 빅터 날라가요, 빅터. <laughs> 뭐하는 새끼야, 이거.
<laughs> 아, 미친 개웃겨 진짜. 참.
<laughs>
왜 이렇게 웃기냐? 너 왜 우냐? <laughs>
<laughs> 일단 웃고 본다.
자, 지금부터 열을
아, 귀여워. 무서워가요. 부럽다.
아씨, 나 이 새끼 진짜 공 같은데.
안 돼, 힐 먹지 말아줘.
너무 급했어.
일장 방이야.
정광이라고? 링 찍었겠지?
어.
아닌데, 쟤 왜 저래 아파? 돌지도 않는데.
누나가 공이니까.
아무리 그래도
휴톤 기본 공격력이 꽤 될걸?
그건 그렇지.
안 돼, 돌지 마.
쟤 잡기 데미지 왜 저래?
잡기링 아니야?
안 돼, 우리 루이스. 내가 힐 줬어.
아, 나 미치겠다. 벨륜이 너무 귀여워. 말도 안 되게 귀여워.
제가요? 다 우리 클랜 소리 지르겠네. 야, 오지 마. 야. 와, 루이스 못했다. 루이스 다음에 참가도 끝냈는데 거기다가 그거 있어.
궁링을 빼고 평타링을 넣어봐야겠다.
저 까미오 평타를 쓰는데 얘 평타 한 번에 립 죽어요.
어, 맞아.
1100 떠요. 1200, 1200.
좋아, 좋아. 헬레나 궁을 딱히 딜용으로 쓰기가 애매하긴 하니까 궁링을 빼고 평타링을 넣어봐야겠어요. 그렇다고 평타가 좋은 건 아닌 것 같은데. 응?
헬레나 평타리
나대지 마라.
철거만한테 힐 주면 어시스트 안 오나?
어시는 안 뜨고 점수는 받습니다.
오. 뭐야, 죽었는데?
아이, 벨져.
조심하세요. 오른쪽에 립 공각 나올라요. 이거 여기 휴톤이 나한테 와요. 오, 아싸, 삐꾸나 좋다.
아이고, 죽을라나?
휴톤
오, 맞았다. 얘 뭐야? 벨저구나.
뭐야 이거 아무도 없잖아.
<laughs> <laughs> 아, 까미오 공 정말 좋다. 이면충 임팩트도 정말 좋다. 안 돼, 내가. <laughs> 무서워. 뺍시다, 뺍시다. 빼빼빼빼빼. 빼빼빼빼빼. 뭐요? 루이스 미안, 그게 없어. 오, 루이스 오졌다.
화내지 마요. 좀 봐줄래요?
어이구, 이게 뭐냐. 오, 루이스 살았어. <laughs> 아, 근데 까미오 너무 이거 좋은 캐릭터 같다. 아니, 또 나 살았어. 아, 까미오 안 죽어.
정확.
고마워요.
방해는 안
트루퍼나 먹을래요?
트루퍼를 제거하겠다.
미련하다.
일어나다.
저 이면충 임팩트를 빨았습니다. 다들 드셔주세요.
고맙구나.
네.
너무 멀리, 너무 너무 멀어, 너무 멀어.
어디까지 밀어? 멀리 멀리 간 것 같은데.
여기서 그냥 먹어버립시다. 먹었어요, 먹었어요.
<laughs>
<laughs> 멋져, 멋져.
그걸로 예상 밖인 걸?
네.
효과가 확실해.
쓸데없이 휩쓸리지 마라.
아, 뭔가 마이존 가고 싶다. <laughs>
단원.
좋아, 이제 평타 레어 달인 다 찍었습니다.
미안하게 생각. 미안하게 생각.
<laughs>
해결 알고 있었대.
알지? <laughs>
귀찮게 됐다.
가보자. 와일존 간다, 다이무스. 아니네.
그걸로 쓸데없이 휩쓸리지 마라.
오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살려주세요.
공격에 빠졌어.
이번 연구도 끝낼 때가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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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단원.
다 괜찮아, 다 괜찮아.
효과가
루이스는 별로 안 괜찮을 것 같은데.
야, 이거 뭐야. 화면이 뿌여서 안 보여.
나왔어요.
쓰러지.
호자 왜 가만히 서 있니? 호자 딸까요?
네.
딸 수 있을 것 같아.
다이무스 죽고 우리 호자를 먹읍시다. <laughs> 아, 우리 다이무스의 희생으로 호자를 먹었어. 아직 안 죽었지만 곧 희생할 거야.
효과가 확실해.
아, 안녕, 잘 가.
이제 희생 안 하나?
이번 연구도 끝낼 때가 왔어.
이게 지금 루이스가 구하러 갔어. 너무 멋진 거 아니야?
아니야, 둘 다 죽을 것 같은데.
아, 진짜 잠깐만.
아, 저 이 선생님 임팩트 있어요. 세 걸음만 더 살아계세요. 세 걸음만 더, 안 돼!
그렇지. 이거지.
단원.
내가 이걸 현무해보겠어. 실패. <laughs>
미련하다.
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?
한타 이겨놓고.
<laughs>
그렇지, 이게.
나대지 마.
나도 좀 맞아.
우와.
해야지. 좋았다.
좋아. 쓸데없는 걸
<laughs> 재밌었어요. 저 이제 가볼게요.
갈게요. 일비님 빠이빠이.
아, 근데 벨류인데 벨저를 한 번도 안 했어.
수고하셨어요.
<laughs>
만나요.
아니에요, 아니요. 저도 오랜만에 벨져 안 하고 좋았어요.
당연한 결과.
<laughs> 벨져, 아니,